또 당했어. <laughs> 공포 또 당했어. 아니 공포 또 당했어. 뭐 한 대도 못 뛰고 계속 공포는. 누가 공포하는 거야 저거. 정신 파괴자 저거 씨. 키워야겠어요. 퀘스트들이 있는데 아직 인터페이스 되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노래가 웅장하죠? <laughs>
짧게 해라.
어?
고통을 즐겨라.
어, 한글로 나온다 이제. 어, 사람도 죽여야 돼? 아, 나 못 죽이겠다. 아, 난 못 죽이겠다. 어우, 열다섯 명이나 죽여야 돼? 아, 말도 안 돼. 너무 잔인하다. 우와, 너무 잔인해. 못 죽이겠어. 그래, 놀래키기만 해야겠다. 죽음의 기사니까 엄청 무섭겠지? 이제 시작? 오. 모그레인, 아, 이거, 이거, 지금 이거 차고 있는 거? 이 사람이 모그레인이에요? 이거 해골 있는 거? 이거 좀 유치한데? 해골 그려져 있는 거? 불성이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아, 나 여기 어딘지 알 것 같아. 지금 어딘지 몰랐거든요? 이거 그리핀 있고, 아, 맞네. 거기네? 아, 지금 거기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아, 여기 역병 거기네. 거기 뭐야. 동부역병지대네. 아, 몰랐어. <laughs> 아, 뭐 어딘지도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뭐 봤는데 어디서 많이 본 데 같아가지고.
이 자리에서 약속한다, 형제 자매여.
저 아는 지역이라 너무 반갑네.
리치왕은 패배할 것이다. 오늘 여기서 나는 연합을 선언한다.
어, 희망의 빛 예배당이 너무 신성한 지역이라 리치왕이 얻지 못해요. 그래서 죽기, 죽음의 기사들을 보낸 거.
은빛 여명회와 은빛 성기사단이 하나가 될 것이다.
그냥 희, 희생자 마냥? 죽기들 입장에서 개빡침.
수많은 이가 실패했어도 우리는 승리하리라.
아, 우리 미끼였어? <laughs>
우리는 아서스와 싸우고 얼음 왕관의 벽을 무너뜨릴 것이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그래서 받으러 왔죠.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오, 잡았다.
어떻게든 용광로를 되찾을 것이다. 니놈들은 헛수고를 하는 거야.
잃어버린 지식이 곧 믿게 됩니다.
잃어버린 지식이 곧 우리께 됩니다.
로켓, 이거 정말 귀찮아졌군. 무쇠 드워프랑 뭉치는 것 같습니다.
수고요. 아즈샤라, 아즈샤라에 계시네요. 근데 이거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아즈샤라인데? 여기서? 어디 계시죠? 오, 이거 또 날아오시나 보다. 엄청 빠르네. 위에 있나 봐, 위에. <laughs> 하리수, 내려와. 하리수 내려와. 아, 나 왜 이렇게 웃기냐. 어, 감사합니다. 아, 네. 먼지, 진흙, 습지대. 와, 여기도 법사들이 여는구나. 시드 안 좋아. <laughs> 우리 둘 다 입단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음. 아, 그래요? 아, 이거 처음 봐. 다, 저 사람이 하나 죽으면 다른 친구의 버프를 줘요. 그래서 하나 죽을 때마다 세요? 아, 죽을 때 한 버프를 주고 죽는구나. 점사 뭐 해야 되죠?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이게 클래식이랑 똑같은 거죠?
대상이 없습니다.
우와, 이거 짱 멋있다. 파수병 네 마리, 한 마리 풀링하면 네 마리가 다 오나 봐요? 그러네. 공격하는 스킬이 없어? 점사하다가 피 맞춰서 광 한다고요? 이게 탈 거? 아, 멀리서 상계시켜서? 탱 네 명이 하나씩 하는 거예요? 아, 탱이 네 명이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스람, 스케람은 따라다니다 보면 분신해서 세 마리로? 진짜를 찾아서? 아, 얘가 분신을 하는구나, 세 마리로? 그럼 진짜를 찾아서 때리는 거예요? 아, 뭐 제가 이걸 할 건 아니지만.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아, 이 중에 진짜를 찾아야 되는 거야?
어, 이게 진짜네? 검증 상태? 오, 나 얘 같아. 근데 얘 공격하는 게 없네? 공격 스킬을 빼놔야 되는 거야. 목걸이. 자동 공격. 여기가 지금 사십 인던 던전? 네. 사십 인던 안키. 이제 벌레들 나오네? <laughs> 얘네는 어, 누구부터 점사해야 되는 거야? 오.
대상이 없습니다.
너무 빨리 죽여서 모르겠는데? 오, 이렇게 막 튕겨내네? 그럼 add 되지 않아요? 잡는 순서에 따라, 저 세 마리 잡는 순서에 따라 틀려요? 뛰어다녀야 돼요? <laughs> 죽으면 친구한테 버프 줘요, 또? 이 녀석들. 깔끔하게 안 죽네. 피 채워주고 그런데요. 왠지 공주가 피 채워줄 것 같지 않아요? 느낌상? 얘네 은근 어려운 공포도 오고 시체에 동, 동바닥 생기고 힐 쓰고 뭐부터 잡아요? 왠지 그 거기 나락에 있잖아요. 공주가 힐하잖아요. 거기도 국왕. 와우, 공주도 참 예쁘다. <laughs> 공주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뱀? 공주가 힐하네. 그럼 이거 도적들이 이거 뭐 치유하네, 치유한다. 공주, 아, 너무 빨리 죽였어. <laughs> 체험판이니까. 뭐 체험판이니까. <laughs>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야지. 죽여버렸어, 너무 빨리. 평판. 이거 add 됐다. 검둥? 아우, 야, 이거 엄청 튕긴다. 본섭에선, 그쵸? 살살 죽여, 살살. 렙이 너무 높아서 대충 느낌만 보고 빠지는 거죠, 오늘은. 다음에 한 번 더 해보죠, 뭐.
얘네 되게 많다. 오, 애, add 됐어, add 됐어. 나도 무기 뺄까? 사 번 스킬? 이게 광역이에요? 근데 쟤네까지 add 되면 원래 안 되잖아요. 와, 그러니까 이렇게 튕긴다니까요, 지금? 근데 그런 구간이 많아요, 지금. 한두 군데가 아니라. 이놈이 보스예요? 할퀴기? 나 이거, 그거 애드온 있으면 좋겠다. 디, 디비엠 여기서 안 되나 봐요. <laughs> 진짜 욕할 것 같은데요? 네, 넉백 같은 게 되게 많아요. 말 타고? 디비엠 다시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옵션에서 해야 돼요? 하나씩 끌어와 볼까요? 저기를 지나가야 되는데 광쳐서 지나가는 건가? 말 타고 따라와요? 말 타고? 아, 나 내렸어. <laughs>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아니, 저렇게 많은 거를 어떻게, 여기서부터 광을 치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더, 이렇게 많이 한다고? 실제로 이렇게 해요? 실제로? 실제로 이거를 다 광을 치나 봐요? <laughs> 대박이네. 나 맞는 소리 나는 거 봐. <laughs> 어우! <laughs> 우!
대상이 없습니다.
여기서 법사들이 광 쳐야겠네. <laughs> 어, 이거 이렇게 가면 애도 안 될까? 얘 육십인데? 잘 가야겠네. 이봐, 이봐. 또, 또 돈, 또 젠됐어, 또. 여기 또 젠됐어요. 젠이 무한으로 되네. 일꾼들도 육십이야. <laughs> 그냥 애드된 줄 알고 달려들어야 돼. 정갈 같은 게 있어. 저놈이 땅에 들어가고. 아, 벌써 왔네? 빨리 죽이지 말아봐요. <laughs> 천천히 죽여봐요, 천천히. 어, 뭐야? 어? 어, 이렇게 감싸지네. <laughs> 아, 뭔가 소환시키는데? 너무 빨리 죽였다. 아니, 너무 빨리 죽였는데? <laughs> 아, 아니, 괜찮아요. 다음에 또 올 거예요. 그리고 저 위에 빛이 어쩌고 하는 게 있어요? 그놈은? 냉기로 때려야 돼요? 마음님 기억을 잘하시네요. 팬티를 알고 있는 게 어디예요? 무기 속성에 냉기 속성. 초코님만 일 대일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저만 일 대일, 그냥 그 템 입고 있으셨는데 거기 템의 그 데미지 때문에 죽었어요, 몹이. 그래서 지금 다 벗고 계세요. 아, 이네 비시두스네. 얘는 냉기로 해야 된대요. 아, 제가, 제가 할게요. 냉기로 때려야 돼요? 얼어요, 이놈이. 아, 냉기로 때리면 언대요. <laughs> 비시두스. 아, 이게 캐스터 무기를 줘요? 이백 대인가 때리면 죽어요? 얼리, 얼, 어? 얼라는 거의 안 잡아요? 얘가 캐스터 무기를 준다는 뭐 그런 토템이 있나봐요. 얼라는 냉기 오일 있고 호드는 주술사? 어, 죽었다. <laughs> 만렙이 물 꺼내자마자 죽는 것 같은데? 안 죽어요? 얼어야 돼요? 아, 얼어야 되는구나. 오, 독 쏜다. 리셋해봐요? 냉충이 없네. 아, 지금 냉기가 없어서 얘 못 잡는 거구나? 어떻게 리셋돼요? 그냥 여기로 나가면 리셋이 돼요? 또 오는데? 나오면 돼요? 아, 나오면 리셋이 돼요? 바뀌어져요? 안 죽잖아. 저걸 얼려야지 죽는다면서요, 얘. 젠 패스해야 할 때? 어, 뭔가 많이 까셨는데? 저 주술사임. <laughs> 오, 이 토템을 사각형으로 까셨네? 어, 있어 보인다. <laughs> 있어 보인다. 얼고 있어요. 어, 얼었다. 이때 때리는 거죠? 이백 대를 때린다는 거죠? 아, 근데 나 죽을 것 같아. 저 힐 좀.
이렇게 얼려야 되는구나. 죽었다! 우와, 감사합니다. 네 시간 걸리려나? 검둥 두 시간이라고 하는데. 아, 맞다. 오리진 하시는 분들이 포, 폴링이라고 함. 풀링이라고, 풀링! 아, 공주님 계세요, 저기 또? 여기서 멈추는 공대가 많아요? 왜요? 이게 어려워요? 공주 어렵나 봐요. 자연저항이 있어야 된대. 후후란. 피가 떨어지면 광폭화를 해요? 누가요? 광폭화를 누가요? 공주가? 저놈이? 저놈이 피가 떨어지면 광폭화를 한다고요? <laughs> 독 데미지가 계속 들어와요? 초당으로? 자연저항이 없으면 자연저항 템을 맞추, 맞춰놔야겠네요.
공격!
공기야. 팔 초 동안? 팔 초 동안은 뭐예요? 동면이요? 아, 종특이! 아, 아, 드워프 종특이 그게 있다는 거죠? 말씀이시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하하하하. 독화살. 맹독? 비룡세기, 독 데미지. 존다, 이게. 독 맞으면 조나봐요. 뭐지? 아, 지금 이게 독을 뿌리네. 지금 이게 광폭한가 봐요. 이제 맞네. <clears throat> 맹독을 계속 뿌리나 봐요. 중첩은 안 되는데? 이건가? 독이? 후후란 공주님입니다. 우리 공주님. 주문시전. 이 독이 주문시전. 침묵. 오, 저 힐 좀 주시면 안 돼. 죽을 뻔했어. 아, 평정이 되긴 하는데 삼십 퍼센트부터 걸리는 광폭은 평정이 안 된다고 하시는 것 같네요. 기절한다. 석화하고 무적? 와, 피 진짜 빨리 단다. 저 지금 랩이, 랩이 지금 높거든요? 육십구에 왔거든요? 근데 피가 쭉쭉 빠지네. 이 독 때문에. 피가 막 쭉쭉 빠져요. 내 피똥 몇이지? 팔천. 피 지금 빠지는 거 보이시죠? 피 쭉쭉 빠지는 거 보이시죠? <laughs> 와, 이거 피 쭉쭉 빠지네. <laughs> 아니, 제 피 팔천이거든요, 지금? 죽기? 와, 피가 쭉쭉 빠져요. 지금 이거 보호막 해줬는데. 잔달라 여기까지 살아서 와야 돼요? 그냥 오면 칠천이백? 지금 자연보호 물약 이놈 잡는데 먹는 거라 지금 구해놔야 되긴 할 것 같은데? 피가 미쳤다. 그냥 지금 이거 보호막 때문에 안 빠지는데 저 지금 팔천인가 그런데? 몇 대만 맞아도 피가 쭉쭉 빠져요. 탱, 자, 탱이 자연보호 맞추고 와야 된대요. 아, 근데 안 맞추면 안 되겠네. 그냥 녹는데요? 랜드직파 백마 다니는 거임 여기 때문에. 아, 랜드직파 여기, 여기 때문에 다니는 거래요. 요, 이거 레이드 진짜 기본 네 시간 이상 걸리지 않을까?
친구들은 널 버릴 것이다.
쌍둥이가 훨씬 쉬워요? 저, 저게 순? 제왕. 제왕? 어? 순, 어, 순이요? 얘가 밀리고 얘는 원거리. 원거리는 원거리가 탱하고 밀리는 전사가 탱하고. 암저 맞춘 흑마로 탱해요. 아, 여기 왜 암저? 저 암저로, 암저로 맞고 여기서 흑마탱이 나오는 거예요? 아, 아, 흑마. 암저 맞추기 쉬운 이유가 지옥사냥개로 암저 올려, 올려서 맞춤? 아. 그리고 저 두 놈이 서로 힐해요? 이놈들이 아주 왔다리 갔다리. 아, 아, 왔다리 갔다리. 어, 억을 먹는 스킬도 있고. 아, 불타는 고통. 불타는 고통이 그게 그거 쓰면 되더라고요. 위협 수준 올려줘서. 붙으면 서로 힐한다고요? 아니, 저런 나쁜 놈들 힐까지? 앞으로 일반 몹들은 중간에 커져서 자폭하러 오니까. <gasps> 일반 몹들이 중간에 커져서 자폭하러 온다고요? <laughs> 아, 미치겠네. 이 벌레들이 와요? 이 벌레들이 커져서 자폭하는 거예요? 그 박쥐기수처럼? 피똥이 커서 나눠서 때리네.
아무도 살아서 나가지 못한다. 막상.
오. 얘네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뭐야? 힐하는 거야? 어머 어머. 뭐야?
야, 이거 광 쳐야 되네? 오, 나 죽어! <laughs> 아이고, 나 죽는다. 저 힐 좀 주세요. 야, 대박이다. 죽었어. <laughs> 야, 이거 완전 대박이네. 미쳤다. 여기서 죽었어. 아, 쫄을 다 잡고 가는 거예요? 원래 할 때? 쫄, 쫄 다 잡고 가는 거예요? 네임드 잡을 때 몰려와요? 아, 쫄, 쫄을 다 잡고 가야 되는구나. 와, 아니, 근데 진짜 쫄 오니까 그냥, 그냥 죽는데? 진짜 이거 다 잡고 시작해야겠다. 와, 공대 파괴자 쌍둥이. 아니, 이거 지금 만렙 힐러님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피가 안 달아서 괜찮은 건데 저는 힐 주시는데도 지금 누웠어요. 그 피 빠지는 속도를 못 이겨가지고. 이걸 한다고? 이걸 한다고? 여기서도 눕고 아까 공주에서도 엄청 눕게 생겼네. 그 공주에서 포기하는 공대들 많을 것 같은데요? 와, 대박. 침묵 거시고요. 뭔지 모르겠는데. 와, 징그럽네. 이제 마지막이 순이에요? 뭐야? 정신 이상 유발됐네. 정신 유발. 양변해야 되나? 공포에다가 정신, 정신 이것도 됐네. 정신의 채찍. 왕눈이? 침묵 정배 공포. <laughs> 아, 제가, 제가 다 맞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힘드시니까 제가 침묵, 공포, <laughs> 정배 다 당해드릴게요. <laughs> 정신력이 안 나빠서. 공포도. 누가 공포하는 거야? 저거 정신 파괴자 저거 씨. 너 일로 와봐. <laughs> 아, 어떡해. 정배당했어. <laughs> 때리려고 했는데. <laughs> 정배당했어. 아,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정신 파괴자 이놈이 아주 그냥. 이 나쁜 놈아. 너 먼저 죽어, 이놈아. <laughs> 너 이 자식 아주 못된 놈이네, 이거. 아, 나를 막 공포 돌리고. 는 없어요. 드워프 사제만 있어요. 공수 없어요, 없어. 드워프 사제만 있어요. 와, 이게 뭐야? 아우로? 아, 쟤 뭐 먹이 줘야 돼요? 뭐 먹을 거 줘야 돼요? 아, 쓴보다 어려운 히든 보스예요? 아, 피, 피 되게 잘 빠지네. 뭐야, 이거는?
기어 나오네. 기어 나오네. 어디서. 뭐야? <laughs> 열심히 뛴다. <laughs> 나왔어, 나왔어. 우와. 멀리도 날린다. 쫄 소환하시고. 쫄도 소환하시고.
대상이 없습니다.
어? 왜 따, 땅굴로 들어가는데? 피가 못 죽여요? 피가 아예 안 달았는데? 어, 죽었다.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우리 만내님이 한 대 때린 것 같은데? <laughs> 저거예요? 아, 되게 징그럽게 생겼다. <gasps> 진짜 징그러운데? 아, 어, 되게 징그러워. 가볼까요, 일단? 풀버프 <laughs> 하고 들어가서 죽음. 들어가자마자 전투 시작인 거죠? 그러네. 그러네. 어, 뭐야, 나 초록색 광 맞았는데? 이게 간격을 이렇게 벌려요? 오, 이거 광을 계속 치는데? 광선이 나오는데? 이걸 피할 수 있다고요? <laughs> 후란도 못 잡고 끝낼 것 같아. 저걸 피하는 게 아니라, 오! 얘를 피하는 거예요? 촉수도 피해요? 갈고리 촉수 때려야 되나? 오, 제가 튕겨냈는데? 얘 때려서 죽여야 돼요, 촉수? 왜 튕겨내지? 아, 촉수는 빨리 잡아야 돼요? 눈 달린 촉수 나오는데 이거를 때려서 잡아야 돼? 오, 이렇게 피하라는 거예요? 이거를? 이 광을 피하라는 거죠, 지금. 저걸 피하라는 거예요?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제가 막 튕겨내는데? 촉수 너무 많이 나오는데? 한 바퀴 도는데? 어, 아, 이거 뭐야? <laughs> 어, 자꾸 밀어내? 넉백 같은 거 왜 시키는 거죠? 저 초록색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저거 근딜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가지네? 죽는 건가? 안에 들어가면? 피가 되게 빨리 난다.
갈고리 촉수가 넣고. 얘, 얘 뭐 하는 거야, 내 거? 아, 암흑의 피해? 이동속도. 어, 죽었어! <laughs> 이거 촉수는 누가 잡는 거예요? 오, 뭐야, 이게 지금 이 페이지예요? 아, 나 괜히 죽었네. <laughs> 백 퍼센트 엑스맨 생겨요? 아, 엑스맨. 엑스맨 예전각인데? 이게 이 페이지? 얘가 먹어서 안에 들어가요? 죽기도 있는데. <laughs> 어여, 어여 해봐요. 나 죽었으니까. 여기서 죽었어. 빨리 깨볼까요? 죽었으니까? 다음에 또 와보죠 뭐. 광선 세 번째 튕기는 사람부터 다 죽을걸요? 죽었어. 살려줘요. 네, 저는, 아니, 저 광선은 이해했는데, 이 페이지는 지금 제대로 못 봐가지고 모르겠어요. 녹색 광선. 그건 뭐예요? 나 살아났다. <laughs> 아, 살았다. 빵, 빵 먹어야지. 음. 아, 만피예요? 다음에 온다? 안 오, 아니에요. 다음에 할 건데? 아, 고생하셨습니다. 시간 너무 많이 빼셨죠? <laughs> 힐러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